자, 잘 기억하세요. 그리고 항상 똑같은 방식으로 풀 수 있게 문장을 찾는 겁니다. 근데 너희들이 자꾸 뭘 잊냐 하면 문장을 찾으랬으니까 주어 동사를 열심히 잘 보시라고. 알겠죠? 그죠? 왜 단어를 봐요? 주어 동사를 보시라고. 오케이? 그 문장을 찾는데 어떤 문장을 찾아야 돼? 이유가 들어있는 문장하고 강조 문장을 찾으시면 된다 그랬지, 그지? 맞아? 자, 찬찬히 해볼게요. 바로 첫 문장에 뭐 있어요? 강조 문장 있죠. 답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. 만약 네가 인지하지 못한다면 이름을 끝에 있는 이메일, 이 이메일 끝에 있는 이름을 못 알아본다면 걱정하지 마세요. 그거 납니다. 요거랑 관련된 게 답이에요. 이해되냐? 그 내 이름이라는 거잖아요. 예명, 개, 개명. 이거 어쩔 수 없잖아. 이걸 수밖에 없을 거 아니에요. 이해되지, 그지? 이거 너무 쉬운 문제죠. 됐습니까? 어, 넘어갈게요. 자, 심경입니다. 심경은 심경이 들어있는 표현 찾는 겁니다. 심경 표현 찾기. 얘는 찾아서 뭐하냐, 밑줄을 좀 그어주세요. 그래야 좀 더 확실하게 풀 수 있습니다. 근데 누구의 심경이야? 레나. 그럼 레나를 찾아. 레나 나올 때 심경이 나오나 안 나오나 잘 보시라고. 오케이? 그럼 레나 어디 있어요? 여기 있네. 그럼 레나가 일어난 게, 어? 있어. 아니네. 패닉이네. 있네. 어떤 공포 속에서 깨어난 거 아닙니까? 이해됐죠? 심경 변화니까 밑에 거 보시면 되지. 밑에 있나? 그녀가 생각했다. 음, 좋은 하루가 될 거라고. 끝났네. 패닉이었다가 좋아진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럼 뭐가 답이야, 이거? 어쩔 수 없네. 이렇게 돼야지만 불안했다가 뭔가 릴렉스하게 하면 되는 거죠. 그죠? 별거 아니었어요. 넘어갑니다. 여기는 듣기 할 때 그냥 풀어버리면 되는 거니까. 주장도 마찬가지로 문장을 찾는 겁니다. 주어 동사 잘 보시라고. 근데 어떤 문장 찾는 거지? 의견이 들어있는 문장하고 강조 문장 찾는 겁니다. 오케이? 그럼 봐봐봐. 여기 you가 보이잖아. 그럼 의견이 아니야? 의견 맞아요. 의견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뭐니 이거? 이거 객관적인 걸 얘기하는 거니? 아니지. 뭔가 주관적인 걸 얘기하는 거잖아.
맞아? 이해됐어? 이런 부분들이 고정돼 있어야 된다고. 판단이 고정돼 있어야 돼. 해석하는 방식도 고정이 돼 있어야 되고. 그 모든 것들, 네가 하는 모든 것들이 다 부분이다. 너의 삶에. 하나 더 볼게요. you도 또 있네. 네가 가지고 있지 않을지도 모른다. 큰 계획이 없을지도 모르고 큰 목표가 없을지도 모른다. 하지만 또 강조하고 있네. 너가 확실히 갖고 있다. 작은 목적들은 갖고 있다. 어떤 목적? 네가 계속해서 building on, 뭔가 쌓고 만들고 있는. 이해돼? 자, 이렇게 얘기하는 게 누군가 가봅시다. 행복 추구를 넘어서는 삶의 뭔 소리야. 행복을 위한 일상의 작은 일. 이거 지금 작은 일 있어요. 목표로 삼는 일은 작든 크든 끝까지 해나가야 된다. 지금 목표를 얘기하는 건가? 올바른 일을 할 때는 남의 시선 아니고 다양한 취미. 하나만 더 볼게요. 만약 너가 이 또 의견이잖아. 그래서 읽는 겁니다. 행복하다면 페인팅, 그림 그리는 게 행복하면 그렇게 하래요. 이해됐나? 오케이. 그럼 답할 수 있겠네요, 이제. 행복이라는 말이 맞고, 그지? 실행하라. 별거 아니잖아요. 그죠? 자, 넘어가겠습니다. 얘는 먼저 풀면 안 되죠, 의미는. 이제 기본 문제부터 푸는 거니까. 여기까지는 쉬운 거고 이제 어려워집니다. 요지도 똑같아. 문장을 찾는 겁니다. 그러니까 주어 동사를 잘 보시라고. 어떤 걸 찾아? 의견, 강조, 요거 있는 거 찾으시라고. 그냥 무턱대고 막 읽지 말고. 우리는 항상 이게 유형을 할 때는 이거잖아. 문장을 갖다가 해석을 한 다음에 찾는 거니? 절대 아니야. 그지? 먼저 의견이 들어있는 거 강조 문장 이걸 찾은 다음에 찾은 걸 해석하는 거라고. 거꾸로 하셔야 된다고. 그죠? 그럼 봐봐. 뭐가 주어야? 여기 봐야 돼. 어렵다 이랬잖아. 그 의견이 맞잖아요. 이해되냐? 지금 내가 lack부터 읽어 안 읽어? 안 읽어. 의견이 있나 없나? 즉 주관적인 요소가 들어있는 부분을 찾으려고 노력할 뿐이지. 자, 얘는 답이 될 수 있는 겁니다. 어렵다 그랬으니까. 그럼 부족, 거리, anonymity. 요걸 읽을까? 익명성. 익명성 부족이네. 이게 답에 있겠네. 마을에서, 마을에서. 아니, 시골 동네는 서로서로 잘 알잖아. 그 마을에서 익명성이라는 거 없을 거 아니야. 옆집 누구 사는지 다 알지. 그지? 이것이 만든다. 어렵게 한다. 뭐 하기가? 그건 사람들이 dissent, 반대하다. 반대하기가 어렵다. 왜냐? 사람들이 얘 모르면 얘만 읽어. 쉽게 확인이 되니까. 맞아? 뭐에 의해서? Dominant section? 어떤 지배적인 부분에 의해서. 마을 이장님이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자, 가봅시다. 이렇게 말하는 게 있는지. 시골 지역의 인구 감소 아닙니다. 시골 지역의 열악한 사회 기반 이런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. 시골 지역에 비어있는 시설 뭔 헛소리입니까? 유력 세력 오케이. 지배력이 강해 권력 이동이 느리다 이건지는 모르겠습니다. 법보다는 관습이 이거 다 안 되네. 어쩔 수 없네. 찍어도 그냥 사 번이네. 다른 거 못하겠네. 이것도. 찾은 걸 잘 이해하시라고. 이해됐어요? 오케이.